드디어 1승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정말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고졸 2년차 유망주인 이호성이 시즌 첫 승, 그리고 프로 두 번째 승리를 따냈는데요. 이호성의 육선엽까지 어린 선수들이 제 몫을 해주면서 삼성의 약점인 선발 투수 라인에 희망이 생겼습니다. 또한 맥키넌과 이성규의 폭발적인 타격으로 역전을 한 후 경기를 쉽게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리빌딩에 성공한 삼성의 젊은 기운이 정말 무서운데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마지막 분석까지 시청 바랍니다. 삼성의 최근 상승세는 젊은 선수들의 타격감이 한 몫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겨우내 부상 회복을 이어온 이재현의 복귀를 기다리는 삼성은 류지혁까지 초반 부상으로 힘겨움을 겪었지만 팀 홈런 1위를 기록 중인 김영웅이 그 빈자리를 완변하게 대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살아난 이성규는 장타율과 OPS까지 1위로 타선의 무게감을 더하고 있는데요. 부상에서 돌아온 이재현과 류지혁은 여전한 모습을 보여줬고 2군에 다녀온 김성윤 역시 투지 넘치는 모습으로 팀 타선에 활력을 더했습니다. 중심 타자 구자욱과 강민호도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삼성, 아쉬움이라면 아직 타격감을 찾지 못해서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오재일 정도가 남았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젊은 선수인 이호성을 들 수 있는데요. 이호성은 1일 잠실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 선발로 등판하여 5.2이닝 2실점 호투로 팀의 9대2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삼성은 4선발 백정현 외에 마땅한 5선발의 자원이 없었는데요. 불펜이던 이승현과 지난해 1라운드 지명자인 이호성 등이 선발자리를 놓고 계속 경쟁 중에 있습니다. 또한 박진만 감독은 올해 1라운드 지명자인 육선엽도 처음 콜업하여 출전시켰습니다. 젊은 선수들을 경쟁시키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것인데 일단 이호성에게 경쟁심을 부추긴 듯합니다. 이호성은 4월 들어 4차례의 선발 기회를 얻었지만 단 한 번도 4이닝을 채우지 못하며 2패만을 기록했는데요. 그런 가운데 박진만 감독은 이호성과 위치가 비슷하고 연도는 다르지만 1라운드 지명자라는 동일선상의 육선엽을 1군으로 콜업했습니다.
이호성은 이제 정말 기회가 몇 번 남지 않았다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이호성은 그전과는 다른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초반에 제구가 다소 높아 1회에 안타 2개를 맞고 2회에는 강승호에게 홈런까지 허용을 했는데요. 3회부터 제구가 잡히면서 안정을 찾아갔습니다. 다만 5회의 두 번째 실점으로 기록된 점수는 포수 강민호의 패스트볼이 아니었다면 주지 않았을 수도 있던 점수였습니다. 이호성은 최고 구속이 150km 정도이며 패스트볼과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을 구사하는 우완 정통파 투수입니다. 파이어볼러가 아닌 대략 기아의 윤영철과 비슷한 제구력으로 승부를 보는 투수인데요. 그동안 2년차 징크스를 겪고 있다고 보이면서 가끔 구속에 기복이 있고 제구가 흔들리는 날에는 심하게 무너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50개에서 60개 정도의 투구 후에 힘이 빠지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번 경기에서 총 89개의 투구수를 기록하면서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4번 만에 1승을 수확을 했는데요. 프로 첫 승은 아니며 작년 후반기에 1군에 콜업되었고 2경기 만에 첫 승을 따낸 적이 있습니다. 이호성도 지난해는 생각보다 쉽게 첫 승리를 따냈다. 하지만 올 시즌 첫 승이 너무 어려웠다. 이렇게 힘들 줄 몰랐다. 그동안 기회가 주어졌는데 결과가 좋지 않아 자신감이 계속 떨어지고 있었다. 그런 가운데 승리를 따내 소중함을 느끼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본인도 최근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면서 힘든 시기를 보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육선엽의 등장에 신경 쓰이지 않았다고는 말하지만 주어진 기회가 매우 소중하기 때문에 의식을 했었을 것입니다. 육선엽도 7회 말에 마운드에 올라 1이닝 무실점으로 성공적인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2024년 삼성의 1라운드 지명자이며 커브와 스플리터 등의 변화구에 좋은 투수답게 강점이 많았지만 첫 타자 강승호를 플라이 아웃으로 잡았으나 라모스에게 볼넷을 그리고 박계범에게 안타를 주었고 조수행에게 또다시 볼넷을 허용해 만루 상황에 몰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정수빈의 병살타로 인하여 이닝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아직 경험이 적어서 볼넷과 안타를 맞으며 잠시 제구 흔들렸지만 운 좋게 무실점으로 막았습니다.
황준서와 전미르에 이어 대단한 유망주의 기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격에서는 맥키넌이 kbo 리그 데뷔 후 처음으로 4안타 경기를 완성했으며 이성규도 3안타를 때려내면서 팀 승리에 공헌했습니다. 5타수 2안타 1타점으로 제 몫을 다한 베테랑 강민호의 존재감도 돋보인 경기였습니다. 삼성은 1회 초 맥키넌의 1타점 적시타로 기분 좋은 출발을 했지만 2회 말 두산 강승호의 솔로 홈런으로 동점을 허용했습니다. 그리고 5회 말 정수빈의 희생타로 역전을 허용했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6회 초 무사 만루에서 김영웅, 이성규의 1타점 적시타로 리드를 되찾았으며 이후 2점을 보태면서 5대2까지 달아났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의 승부처는 6회였는데요. 빅이닝 역전을 만들면서 삼성 타선의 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기아와 더불어 젊은 타선이 주축을 이루고 있는데 매 경기마다 강한 타선을 바탕으로 이제는 투수진마저 점점 적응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삼성은 7회 초 강민호의 1타점 적시타, 이성규의 3점 홈런으로 9대2까지 달아나면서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삼성은 경기를 거듭할수록 투수와 타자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현재 팀 타율은 2할 7푼 3리로 4위에 기록되어 있으며 팀 자책점마저 4.47로 기아에 이어 3위입니다. 작년에 팀 타율은 2할 6푼 3리로 6위를 기록하였으며 팀 자책점은 4.60으로 꼴찌로 시즌을 마쳤습니다. 작년과 비교하면 엄청난 발전인데요. 그동안 삼성의 리빌딩이 주로 투수 위주로 이루어진 것은 바로 이러한 이유입니다. 그리고 타선에서도 젊은 유망주를 많이 발굴하면서 올해에서 개막전 이후에 잠시 젊은 선수들의 적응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점차 타격에 자신감을 가지면서 젊은 팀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현재 19승 13패로 선두와 3게임 차이며 NC 다이노스에 이어 3위의 성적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최근 10게임에서 8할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기에 선두권과 지속적으로 경기 차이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팀 분위기가 최고조에 위치해 있는데 올해 엄청난 힘을 보여주고 있는 평균 자책점이 2.1인 국내 선발 원태인과 더불어 엄청난 타격감으로 타율 3할 8푼 9리의 맥키넌까지 보유하면서 최고의 시즌을 구가하고 있습니다. 초반 팀평가에서 약체로 꼽혔던 삼성이지만 실제 상자를 개봉한 현재의 결과를 보면 엄청난 상승세를 점칠 수가 있습니다.
올해의 엄청난 약진에는 젊은 피들의 기세를 들 수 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도 5선발 자원인 이호성과 대형 신인 육선엽, 그리고 이성규의 장타까지 영건들의 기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지난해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김태훈과 삼성의 새로운 필승조가 된 최하늘 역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삼성은 역전패가 가장 많았던 팀에서 역전패가 없는 팀으로 거듭난 시즌을 보내고 있는데요. 최근 젊은 선수들의 기세가 무서운 삼성이기에 베테랑들의 지도 아래 상위팀들도 잡을 수 있을 희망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주 삼성의 순위는 어디까지 오를까요? 어린이날 대구의 삼린이들은 웃을 수 있을지 다음 경기가 기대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